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어떤 무엇보다 가장 귀한 날이고 너무나 감사한 날이 오늘이죠. 그리고 오늘 이 귀한 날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소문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엠마오라고 하는 동네로 내려가는 두 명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으로 그들에게 깨우쳐 주시는 그 장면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특별히 지난주 종려 주일로 예수님을 환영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나눠보았죠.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이 계획 안에 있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에 말씀하신 그대로 그 모든 것들을 이루셨죠. 그리고 그 이루심 속에 율법을 온전히 지킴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누그러뜨리며 하나님 앞에 온전한 화목 제물이 되신 귀한 은혜의 역사들을 감당하셨습니다. 근데 거기에 반해서 예루살렘 거민들은 자신들의 마음에 따라서 예수님이 자신들의 마음에 합한 것 같을 때에는 그들이 소리를 지르매 그 성 모두가 소동했다라고 할 정도로 되었지만, 반대로 그들의 마음에 합하지 않으니까 예수님을 죽이자라고 하는 자리에 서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었지요. 말씀을 가지고 말씀 속에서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몸부림치신 예수님과 말씀을 내 생각대로 모든 것들을 재단함으로 말씀이 언제나 시시때때로 바뀌어 하나님의 뜻이 맨날 바뀌며 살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 그 모든 것들 속에 우리는 지난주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배웠냐면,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역사하심 속에 다른 말씀이 믿어짐에 말씀과 말씀이 연결되어지고 더 큰 믿음이 주어지는구나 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되는 거죠. 다른 말로 말하면 이거죠. 말씀을 볼 때 말씀이 기준되어서 말씀을 봐야 되는 것이지, 내 감정이나 내 경험이나 내 생각이나 내 여러 가지들을 바라보면 말씀을 바라볼 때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하나님 뜻이 매일마다 바뀌어가는 거죠. 아, 이게 하나님 뜻 같아요. 조금 지나면 이게 하나님 뜻 같은 거죠. 왜 그런 거죠? 말씀이 기준되어 말씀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을 가지고 말씀을 내 생각 속에 집어넣다 보니까 그렇게 바뀌게 되는 겁니다.
오늘 그러한 것들 속에 동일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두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오늘 이 누가복음 24장 앞부분에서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어느 누구도 몰랐습니다. 그러나 여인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얘기를 모르기에 예수님의 시신에 여러 가지 향품들을 바르기 위해서 무덤가에 갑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예수님의 시신은 보지 못하고 천사를 만나게 되죠. 근데 그 천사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는데 왜 너희들 죽은 자 가운데서 찾니? 예수님께서 분명히 갈릴리 바다로 가라고 말씀하시지 않았니? 거기서 만나주신다고 말씀하지 않았니? 라고 하는 것을 그 여인들에게 말씀하시죠. 그 여인들이 어떻게 하죠? 그 얘기를 다른 제자들에게 전달합니다. 천사들의 등장의 목적은 딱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이루셨다. 그리고 오늘 성경 말씀 속에서 보시면 동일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몇 사람도 함께 가서 봤더니 예수님의 시신이 없었다라고 하는 얘기를 듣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 13절 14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두 명의 제자들은 엠마오라고 하는 동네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분명히 예수님이 부활하신다라고 하는 얘기를 이미 예수님께 들었던 제자들입니다. 다만 12명 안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아마도 70명 안에, 아마도 더 많은 무리들 가운데 분명히 들어갔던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지금 새벽에 시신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생각 속에서는 조금 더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오늘 21절부터 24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그것이 좀 더 자세하게 나타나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이 두 명의 제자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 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그러니까 분명하게 이 두 명의 제자들은요, 예수님의 시신이 없다라고 하는 얘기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겠다, 부활하신다라고 하는 얘기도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이 돌아가신다라고 하는 얘기도 이미 알고 있는 자들입니다. 근데 그들은 지금 이 사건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곳을 서둘러 떠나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21절 말씀을 볼게요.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지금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두 사람이, 이 두 명의 제자들을 만나셨을 때 예수님께 했던 얘기인데, 이 이야기들 속에 왜 이 사람들이 그러한 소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랑 가까이 지냈던 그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것에 반응을 보이지 않고 도망을 치느냐, 왜 세상으로 다시금 돌아가느냐에 대한 이유가 분명히 나타납니다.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이 두 명의 제자에게는 믿음이 없었을까요? 있었을 겁니다. 무슨 말이냐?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신 것을 충분히 봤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기존의 여러 사람들과 여러 선생들이 가르치는 것과 전혀 다르고 정말로 이 속에 진리가 있음도 알았습니다. 예수님에게 능력도 있음도 알았고 예수님이 귀신도 내어 쫓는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심지어 물 위를 걸어오신 것도 알고 있습니다. 때때로 본 것들도 충분합니다. 이 두 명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었는데, 믿어서 지금 예수님께서 여러 재판을 받는 그 가운데서 어떻게 하실까요? 짠! 이겨내실 줄 알았죠. 아, 예수님이 십자가를 들고 가시다가 어디 이러면서 강한 힘을 발휘하면서 모든 것들이 쫙 바뀌면서 모든 상처들이 싹 사라지면서 모든 사람들 앞에서 강하게 힘을 딱 나타낼 줄 알았죠.
좋습니다. 그것도 지나고 매도 맞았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려서 올라가서 계시다가 한순간에 쫙 내려올 줄 알았습니다. 왜요? 이 두 명의 제자들의 마음속엔 지금까지 역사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있는 거죠. 앉은뱅이를 일으킵니다. 죽은 자를 살리십니다. 아니, 모든 병자들을 고치시고 모든 것들이 막혀있는 귀신이 사로잡힌 사람들도 고침받습니다. 말씀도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막힌 것들이 뻥뻥 뚫려집니다. 너무 귀한 예수님이시죠. 근데 그 예수님께서, 그 모든 역사를 이루실 것 같은 그 예수님께서 어떻게 되신 거예요? 너무나 무력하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다. 너무나 큰 충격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렇게 이 두 명의 제자들에 대한 이야기들이라고 생각하니까 좀 받아들이기 힘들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기도합니다. 나에게 기도의 소원이 있고 내가 이걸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기도합니다. 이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질 것 같으면서도 안 이루어집니다. 결국 끝까지 안 이루어집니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되실까요? 아, 그래도 하나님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건 시간이 지나서 하나님이 여러 가지 은혜 속에서 주어지는 것이지, 처음에 우리는 어떻게 돼요? 완전히 실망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 저에게 이러실 수 있습니까? 라고 말은 못하지만 마음속에 불신앙이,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뻥 나타납니다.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 이걸 이루기 위해서 내가 지금까지 기도한 이 기도의 시간들, 헌신한 이 모든 것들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어떻게 나한테 이러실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하죠. 동일한 겁니다. 우리보다 더하죠. 이 두 명의 제자들은. 왜요? 예수님을 지금까지 계속 보면서 왔거든요. 충분히 마음이 이해되죠. 근데 우리가 지금 이 성경 본문 속에서 아, 이 사람들이 마음이 이해가 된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이 속에서 우리가 정말로 중요한 한 가지를 잊고 있었던, 이 제자들이 잊고 있었던 것이 무엇이냐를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렇게 실망한 이유가 있는데 이 사람들이 실망한 그 근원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살펴봐야죠. 아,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 때문에 상처를 받고 이렇게 실망한 이 두 제자들이 무엇이 잘못되었을까요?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지난주부터 말씀을 들어온 것들을 생각해 보면 이들에게 있어서 문제점은 이겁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바라볼 때 누구의 생각으로? 내 생각으로 예수님을 바라봤다는 거죠. 아니, 당연한 거죠.
내 생각으로 예수님을 바라다 보니까 어떤 것만 보인 거예요? 예수님의 능력만 보인 거죠. 능력 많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실 수 없었습니까? 있었습니다. 능력 많은 예수님께서 많은 천사들을 동원하여 이 괴롭히는 사람들을 모두 다 몰살시키실 수 없으셨습니까? 있으셨습니다. 지금 이 두 명의 제자들은 뭐만 보인 거예요? 그것만 보인 거예요. 제가 왜 이걸 문제라고 말하냐? 이 속에서 중요한 게 보이지 않은 거죠. 성경 속에서 인간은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어느 인간 하나도 의로운 사람이 없다고 얘기하죠. 다른 말로 해볼까요? 죄가 심각하다는 겁니다. 죄가 너무나 무서운 거라는 겁니다. 그 무서움이 어느 정도로 무서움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여야만 해결되는. 우리가 생각할 땐 죄는 아주 가벼운 거, 별거 아니지. 아니요. 죄라는 문제가 너무나 심각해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야만 되는 그 상황은 두 명의 제자들은 보이지 않았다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하나님 왜 나에게 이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것만 보이는 거죠. 다른 건 보이지 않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믿음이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볼까요? 세상에서 믿는 건 뭐만 믿는지 아십니까? 눈에 보이는 것만 믿습니다. 여러분, 재판을 가보시면 아무리 여러 가지들을 했다고 해서 그건 의미가 없습니다. 서로 간에 약속했다고 의미가 없습니다. 뭐가 있어야 되죠? 네, 보이는 증서가 있어야 됩니다. 계약서, 사진 찍은 것도 안 됩니다. 계약서가 있어야 된답니다. 이게 없으면 아무도 못 믿는답니다. 명의를 빌려줘도 결국 법원에 가면 누구 거예요? 내가 아무리 돈을 다 줘서 명의를 빌려줬다 해도 그 명의 당사자 거지 내 건 아니라는 겁니다. 왜요? 보이는 증거가 없으니까요. 세상에서 믿음이라는 것은 바로 그런 겁니다. 근데 그 믿음을 가지고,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두 명의 제자는 예수님을 바라본 거죠. 기적을 일으키신 하나님, 예수님, 능력이 많으신 예수님, 귀신을 내어 쫓는 예수님, 죽은 자를 살리시는 예수님, 능력 많으신 예수님만 바라보니까 예수님께서 아무 힘없이 거기서 돌아가신 것이 이해가 되지 않는 겁니다. 이해가 되지 않으니 실망하는 거죠. 그런데 성경에서 가르치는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성경에서 가르치는 믿음은 그런 것이 아니라고 말하죠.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눈에 보이는 것은 후패하다고 말합니다. 고린도후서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뭐하다는 거예요? 속사람이 날로 날로 새로워진다고 말하죠. 그래서 성경에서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고, 그러한 그 믿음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냐? 로마서 10장 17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말씀에서 믿음이 납니다. 말씀을 들음 속에서 믿음이 납니다. 말씀을 말씀으로 깨닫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성경 말씀을 읽는 이것들이 이 속에서 어떻게 해요? 우리가 배우는 설교 시간에 선포되는 그 말씀이 더욱더 믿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한 은혜가 우리 속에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두 명의 제자들은 그게 없었던 거죠. 아니, 두 명의 제자 얘기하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이 모든 걸 알고 있는 우리도 없잖아요. 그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모든 일들이 다 잘 되지 않습니다. 왜요? 지금 이야기한 것과 똑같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부자가 되고 우리가 잘 살고 우리가 뛰어나지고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게 예수님을 믿는 것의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라는 거죠. 성경의 목적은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그리고 예수를 믿는 귀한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그리고 그러한 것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살아가게 만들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자, 두 명의 제자들은 우리와 동일하게 그런 것에서 실패했습니다. 근데 그때 오늘 15절과 16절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두 명의 제자들은 터덜터덜 엠마오로 갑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이 얘기죠. 주님께서 분명히 이곳에 있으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과 함께 이 사건이 지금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있는 것도 아니고 도망을 칩니다. 세상으로 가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나 원래대로 살겠다고요. 그냥 진리의 말씀 알겠다고요. 그런데 이게 딱 보니까 능력이 있지 않으니까 내가 세상의 방법으로 살겠다고요. 그러면 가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 옆에 서십니다. 여러분, 이야기 오늘 말씀 15절과 16절 말씀 좀 이제 재밌는데 이게 뭐냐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두 명이 막 내려갑니다. 이 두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할까요?
내가 지금까지 믿었던 예수님이 진짜일까? 그렇게 능력이 많으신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됐을까? 왜 죽음에서 모든 것들이 끝났을까? 라고 하는 여러 가지 고민을 했겠죠. 근데 예수님이 그 옆에 섭니다. 이 두 명이 예수님께 말 걸까요? 안 걸까요? 걸 수 있는 여력이 없습니다. 왜 그런 거죠? 지금 두 명한테는 이게 너무나 큰 충격이거든요. 어느 정도 충격이에요? 예수님을 믿었던 지금 예루살렘 성에 있었던 이 무리에서 떨어질 만큼 심각한 큰 충격이었다고요. 그 충격 속에서 예수님이 옆에 섰지만 예수님께 대해서 아무 대답하지 않습니다. 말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오늘 성경 속에서 보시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그들에게 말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 같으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 게 딱 좋은 거예요? 나타내 보이시는 것이 딱 좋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도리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야, 너희들 무슨 얘기하니? 라고 묻고 그 이야기들 속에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오늘 26절과 27절의 말씀들을 풀어주십니다. 볼게요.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아마도 이 두 명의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의 모습이 예수님 이전에 알고 있었던 예수님의 모습으로 보이지 않았었던 것 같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만약 똑같이 나타났다 할지라도 이미 돌아가신 이후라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똑같은 모습이라고 해도 못 알아봤을 겁니다. 그런데 아마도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좀 모습이 바뀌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예수님에 대해서 이 두 명이 좀 전에 말한 것처럼 자기의 문제 때문에 예수님의 얼굴이 보이지 않았을 수 있지만 여튼 간에 예수님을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예수님과 대화하는 것 속에 좀 전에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풀어주십니다. 여러분, 정말로 중요한 얘기인데 능률적입니까? 능률적이지 않습니까? 지금 이게. 여러분, 우리의 생각 속에 이게 좋은 방법이에요? 나쁜 방법이에요? 나쁜 방법입니다. 쉬운 방법이 아니죠. 왜요? 예수님께서 짠! 내가 예수다! 라고 말씀하시는 게 확실하잖아요. 아, 그렇잖아요.
굳이 엠마오까지 그 과정 속에서 하룻밤을 자야 될 만큼, 밤에 숙소에 들어갈 만큼 시간들을 보내시지 않아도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굳이 이들에게 말씀을 풀어주십니다. 자신에 관련되는 얘기들을. 고난 받으셔야 되고 죽으셔야 되고, 우리가 오늘 새벽에 죄송합니다. 금요일 저녁 예배 때 했던 말씀과 같이 그 말씀들을 하셔야 되는데, 그 말씀들을, 구약의 말씀들을 충분히 알고 계실 텐데 그 말씀들을 굳이 풀어가면서 그 두 명의 제자들에게 그 말씀을 하실 필요는 없는 겁니다. 근데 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거 정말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의 생각에는 내가 예수다라고 나타나는 게 훨씬 더 은혜 같지만 예수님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기이하게 이것들을 통하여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주신다는 거죠. 예수님은 말씀을 풀어주십니다. 다시 말할까요? 예수님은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그 부활을 믿으라 하시죠. 더 나가볼까요? 우리의 생각엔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착착 예수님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지만 이제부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하시는 거죠. 두 명의 제자들에게 말씀을 막 풀어주십니다. 그럼 그 풀어진 말씀들을 두 명의 제자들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깨달을 때까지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두 명의 제자들이 스스로 그 문제를, 그것들을 해결해 갑니다. 말씀을 들어가면서 그 말씀 속에서 역사하신 주님을, 말씀 속에서 모든 문제들의 해결책들을 발견하기를 예수님께서는 원하셨고 그러한 방법들로 제자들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거죠. 보세요. 우리에게 있어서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에게서 어떤 기도의 제목들이 있었습니다. 내가 이 기도의 제목들을 이루기 위해서 정말로 몸부림칩니다. 근데 그 기도의 제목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나 잘 살자고 기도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내가 이 사역들을 능히 감당하겠습니다. 간절히 기도했는데 그 일들과는 전혀 반대의 모습으로 잘 되면 하나님께 크게 영광 돌릴지 않는데 전혀 안 되고 정말로 심각한 상황으로 망해가고 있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죠? 괴롭습니다. 힘듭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뭐라고요? 말씀 보라고요. 말씀을 처음 봤더니 어때요? 안 읽힙니다. <laughs> 말씀 힘들 때 기도됩니까? 안 됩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근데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말씀 봐야죠.
잘 보세요. 말씀을 봅니다. 말씀을 보면 어떻게 바뀔까요? 바뀝니까? 모르겠습니다. 근데 보세요. 오늘 말씀 속에서 제자들의 모습을 보세요. 말씀을 막 풀어주니까 제자들이 저녁이 돼서 숙소를 갔을 때 어떻게 일어나게 되죠? 32절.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제자들의 마음이 뜨거워지는 겁니다. 다시요. 예수님이 말씀을 풀어주시니까 예수님이 나타났다. 이게 아니에요. 우리의 얘기를 보면 우리가 힘든 가운데 말씀을 보라고요. 말씀을 보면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진다고요. 뜨거워진 제자들이 한 행동이 뭐예요? 예수님에게 뭐라고 그래요? 우리랑 함께 숙소에서 같이 식사하자고, 같이 쉬자고 붙잡아요. 말씀을 봤더니 그들이 행동하죠. 예수님 싫어서 예수님 떠난 그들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주는 것들을 듣고 마음이 뜨거워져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들을 더 하자고 붙잡아요. 내가 괴로워서 문제가 너무 힘들어서 말씀을 보고 싶지 않아요. 근데 말씀을 봤더니 말씀이 계속해서 읽혀지고 말씀을 계속해서 듣고 싶어지고 말씀을 읽고 읽고 모든 것들로 적극적으로 바뀌어지기 되는 거죠. 그랬더니 그 다음에 역사가 뭐예요? 예수님께서 기도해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집니다. 이분이 예수님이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죠. 그랬더니 예수님이 사라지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 구절 속에서 중요한 건 예수님이 사라졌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말씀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짐에 그들의 눈이 밝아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내 생각에는 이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생각해서 이것을 위해서 몸부림치며 기도했는데 이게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내가 낙심되고 하나님 어찌 나에게 이러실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해서 말씀을 부여잡을 수밖에 없어서 말씀을 보고 있는데 내 눈이 밝아져 내 생각에는 이것이 잘 되는 것이 하나님이 영광 돌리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아니었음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제자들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두 명의 제자들, 세상이 좇사오니 해서 세상으로 돌아간 이 두 명의 제자들이 33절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들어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 한 자들이 모여 있어. 두 명의 제자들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돌아갑니다.
나 예수님 안 믿어요. 싫어요. 라고 말하고 도망쳤던 이 두 명의 제자들이 말씀을 통하여 그 문제 속에서 말씀을 통하여 회복되어지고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금 돌아오게 되는 이야기가 오늘 말씀이죠. 와, 예수님이 이 두 명의 제자 이렇게 붙잡아 주셨네. 아, 좋겠다. 가 아닙니다. 이 두 명의 제자들과 같은 우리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을 발견하여 지금 있는 이 땅에서 여러분들이 당하는 그 모든 것들 속에 여러 방법이 해결책이 아니라 오직 말씀 속에서 그것들을 발견하며 살아가라. 좀 더 나가볼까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은 알았습니다. 근데 그게 제대로 됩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그때부터 시작되는 게 뭐예요? 기도죠. 내 생각엔 이것이 이루어지는 이 하나님이 주신 이 비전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아니에요. 철저히 망가져. 말씀 속에서 아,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게 아니구나. 정말로 내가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기를 원하는구나 라는 걸 깨닫고 그걸 위해서 말씀을 계속 보는데 현실은 어때요? 저 사람 저거 실패했대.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다고 저렇게 말하더니 완전히 망했대. 손가락질 받습니다. 죽을 것 같아요. 분명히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주시는 귀한 말씀은 아, 이게 아니라 더 큰 것들을 나에게 소망을 주셨고 그 기쁨 속에 나는 기쁜데 다른 사람들의 그 얘기를 들을 때 너무나 괴롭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말씀, 하나님의 뜻은 아는데 그 뜻을 이룰 수 없으니 기도하는 거죠. 그 기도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어볼게요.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하여 엠마오로 가는 두 명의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느끼십니까? 오늘 귀한 말씀 속에서 우리는 말씀을 더욱더 부여잡아 말씀 속에 역사하시는 주님을 찾고 그 은혜를 누리며 그 속에서 기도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바뀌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가 그런 은혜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